폭스의 큰 특징 가운데 하나는 체중 이동을 부드럽게 이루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폭스 스텝은 대부분 두 발이 모이지 않고 그대로 진행하는 open step이 대부분입니다. Slow, quick, quick. 대부분의 스텝이 open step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네. 자, 그러면 이 open step을 부드럽게 만들어내기 위한 테크닉이 있습니다. 센터 밸런스를 이용한 체중 이동인데요. 저희 발은 두 개의 발이 있습니다. 먼저 진행하는 발은 leading foot, 이끄는 발이라고 보고, 뒤따라오는 발은 trailing foot, 즉 따라오는 발이 되겠습니다. 이 두 발 사이에 센터 밸런스, 중간 체중을 거쳐서 각각의 발의 역할이 있는데요. Feather step을 예로 들면 slow, 왼발이 진행하는 이끄는 발, leading foot과 뒤따라오는 trailing 발, 뒤따라오는 발이, 따르는 발이 센터 밸런스에서 일단 체중을 이동시켜 놓습니다. 이후에 이끄는 발은 체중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면서 앞발이 체중을 당겨오듯이 체중을 데려가고, 뒤따라오는 trailing foot, 뒷발은 흔적을 남기면서 최대한 뒤로 저항을 걸어주며 마치 따라오지 않겠다는 듯 바닥을 지그시 끌며 계속 바닥에 흔적을 남겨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이끄는 발과 따르는 발은 계속 서로 역할이 바뀌게 되죠. 이끄는 발이 되었다가 따르는 발이 되고 중간에 센터 밸런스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폭스에서는 바닥을 누르면서 계속 흔적을 남기는 노력들을 많이 해 주셔야지 폭스다운 춤을 출 수가 있습니다. 남성 feather finish step을 예로 들면 Slow. 왼발이 이끄는 발이 됩니다. Leading foot이 되며 뒤따른 발과 함께 센터 밸런스에서 머문 이후에 leading foot인 왼발이 체중을 흡수하듯이 당겨오고 뒤따르는 오른발은 흔적을 남기며 바닥을 계속 눌러주며 그 다음 leading foot으로 바뀝니다. Leading foot으로 바뀌면 오른발은 체중을 흡수하고 뒤따라오는 왼발은 흔적을 남기며 지그시 바닥을 끌며 데려옵니다. 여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Slow. 오른발은 이끄는 발로서 센터 밸런스를 잡은 이후에 오른발은 체중을 흡수하듯이 당겨오고 왼발은 바닥에 흔적을 남기며 지그시 끌어주며 진행하게 됩니다. 다시 왼발은 흡수하는 발이 되어 뒤꿈치를 최대한 천천히 내려놓으며 흡수해주고 오른발은 바닥을 끌며 최대한 흔적을 남기며 진행하게 됩니다. 폭스의 대부분의 스텝들이 이러한 이끄는 발과 따르는 발의 조화, 흔적을 남기는 과정, 이것들을 유념하셔야 폭스를 폭스답게 출 수 있는 요령이 생기게 됩니다. 3스텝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남성의 경우 Slow, 오른발이 이끄는 발로서 센터 밸런스를 잡은 후에 이끄는 발이 체중을 흡수하게 되고 뒤따르는 왼발은 trailing foot, 흔적을 남기며 체중을 끌면서 따라오며 앞으로 쏟아지거나 하지 않게 계속 밸런스를 잡아줍니다. 그 다음 떨어지면 다시 왼발이 흡수하는 leading foot이 되고 따라오는 오른발 역시 바닥을 끌며 흔적을 남겨줍니다. Slow, quick, quick. 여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Slow. 왼발이 leading foot으로서 스텝을 한 이후에 센터 밸런스에서 왼발이 체중을 흡수하듯이 데려오고 이 흡수하는 과정에서 힐을 빨리 닿지 않으며 지그시 최대한 천천히 닿으며 체중을 흡수하고 뒤따라오는 오른발은 계속 바닥을 힐로 끌며 흔적을 남기며 무빙을 제어해 줍니다. 네.
폭스의 움직임은 이끄는 발이 흡수하고 따르는 발이 흔적을 남기는 과정의 연속입니다. 지금까지 모모댄스스포츠TV의 모모 강용수였습니다.